녹화 중에 있습니다. 우리 소리도 지금 들어가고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우리 엄마 방에, 어머님들의 방에, 어머니들 이 주소로 지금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들어와 주세요. 2분 내 가능하신 분들만입니다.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실험을 조금 하고 있어요. 이런 프로그램 속에서 여러분들과 다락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무도 지금 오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어머님들이 시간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요렇게 요 부분을 한번 활용해서 여러분들을 실시간 또 미팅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도 나누기를 원합니다. 자, 여기 칠판도 있고요. 요 칠판을 제가 사용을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칠판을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UF에
많이 먹었잖아. 안 돼. 안 돼. 안 돼요. 안 돼요.
칠판 사용이 안 됩니까?
안 돼. 거기 안 한다고 되는 거 아니야.
네, 제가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칠판을 사용하려고 합니다.